그러니까 한 영혼이 소중하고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일들을 우연이라고 생각하면 다 우연 같지만 그 어떤 일도 우연이 아닙니다. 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습니다. 좋은 일도 하나님의 계획이지만 안 좋고 마음 아픈 일도요, 지나고 보면 그것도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어요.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올 한 해 동안 여러분들 좋은 일이 있든 슬픈 일이 있든 때로는 우리 원하는 그런 일이 아니라 힘들고 어려운 그런 일을 경험하다 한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기억해야 될 것은 여러분이 중심을 바로 가지고 하나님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모든 일들을 인도하시고 치리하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천십삼 년 오월에 있었던 일인데 영국에서 너무 황당한 일이 생겼습니다. 우리가 황당한 표현이란 이런 단어를 표현하는데 정말 황당한 일인데, 그때 오월 달에 영국에서 마라톤 대회가 일어났는데 달렸던 수천 명의 이 선수들 가운데 골인 지점에 들어온 선수가 단 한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이 마크 후드라고 하는 그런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바로 저 사람이에요. 달린 사람이 오천 명이 넘는데요. 그런데 저 사람만 골인 지점에 들어오고 다른 사람들은 다 골인 지점에 오질 못했어요. 이유를 살펴보니까 처음에 총소리가 나서 출발했는데요, 저 마크 후드라는 사람이 너무 빨리 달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등 그룹, 원래 잘 달리는 선수들은 뒤에 포진되지 않습니까? 처음에 이 등과 일 등의 차이가 너무 격차가 벌어져 가지고요, 이 등 시야에서 일 등이 사라져 버렸는데 가다가 이 이 등 선수가요, 마라톤 코스로 가지 않고 엉뚱한 길로 갔대요. 짐작이 되시나요? <laughs> 그리고 나서 이 등을 따라가는 선수들이 다 그 사람을 따라간 거예요. 다 탈락. 사랑하는 여러분, 이 경기를 경험하고 나서 이 이 등 선수가 <laughs> 잘못된 길로 가서 다 따라가서 탈락했으니까 따라간 사람들이 무슨 잘못이 있겠습니까? 많은. 그래서 이 경기 연맹 측에서 이 선수들 오천 명의 선수들이 다 탈락했는데 뭐 다시 경기를 할 수는 없고 다음번에 마라톤 경기 참여할 때 이 참여비를 면제해 주거나 이렇게 할인해 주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에피소드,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가만히 생각하는 일이 있습니다. 우리도 한 해 동안 이제 앞, 앞으로 여러분 열심히 달려갈 것이고 여러분 인생을 열심히 달려왔는데, 문제는 열심히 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달리고 있는 방향이에요. 방향. 내가 어디로 달리고 있는가요? 이걸 항상 우리가 점검하며 가야 됩니다. 성경에 보면 많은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이 그 인생의 방향과 목적을 다시 정하게 됩니다. 때로는 유턴하기도 하고요. 때로는 멈추기도 하고요. 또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들은 가던 길을 가되 더 빨리 가기도 하고, 또 좁은 길을 가기도 하고 돌짝밭을 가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만났던 많은 사람들 가운데 오늘 성경 말씀은 한 부자 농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는 인생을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었어요. 열심히 땀 흘리며 살았는데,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그가 잘못된 방향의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는 소출이 많았어요. 농사를 지은 것을 아주 많이 거두게 되어서 원래 부자였지만 더 많은 소출을 거두고 고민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돈이 많은 분들도 고민하더라고요. 이 돈을 빼앗기지 않을까? 때로는 이 돈을 어떻게 투자할까? 어디에 보관할까? 이런 고민하는데, 바로 이 농부가 돈을 보관하는 게 아니라 농사의 소출을 보관하는 것이기 때문에 창고를 늘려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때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그 부자 농부에게 음성이 들려주십니다. 야, 이 어리석은 자야. 어리석다 표현합니다. 만약 오늘 밤에 너 영혼을 부르면 너 이 모든 것이 어떻게 될 거냐? 너가 이렇게 땀 흘리고 수고하고 창고를 지어서 뭐 할 거냐? 오늘 밤을 묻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기를 위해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 어리석은 부자와 같다. 하나님께 대해 부요하지 못. 그는 분명히 부자였어요. 그는 부농이었어요. 누가 봐도 부자였어요. 근데 하나님 보시기엔 부자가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부요하지 못하다. 무엇이 잘못됐을까요? 그 방향이에요. 그 가치관이에요. 그 정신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들이 우리를 지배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 마음에 있는 것. 그 마음의 중심이 뭐냐? 그 진실이 뭐냐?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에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 부자 농부였는데, 그럼 부요한 자는 누구냐? 하나님 앞에. 그래서 이 어리석은 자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책망을 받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존귀함을 받는, 하나님 앞에 부요한 자는 어떤 자이냐? 여러분, 첫째로 소유 개념을 분명히 하는 그런 사람이 하나님 앞에 부유한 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소유의 어떤 유한함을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가 속해 있는 것들이 정말 하나님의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는 그런 고백하지 못했어요. 어떤 마을에 아주 인색한 그런 노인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어려운 사람들에게 직접 이렇게 도와주는 모습을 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반대로 좀 가난하고 어려워 보이는 구두 수선하는 할아버지가 있었는데 그는 늘 정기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인색한 그 노인이 사망하게 되었어요. 세상을 떠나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그 후로부터 구두를 수선하는 이 할아버지가 다른 사람을 구제하는 일이 멈추게 됩니다. 안 하는 거예요. 사연을 들어봤더니 이 구두 수선하는 할아버지가 구제했던 모든 돈은요, 인색했던 그 노인이 주었던 돈으로 한 거래요. 거기서부터 그 돈이 나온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어떤 일들을 하잖아요. 우리가 뭐 하나님께 예물도 드리고 또 어려운 사람을 구제하기도 하고 도와주기도 하고 또 선행을 베풀기도 하고 또 자비라 우리가 몸으로 재능 기부를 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것이 우리가 하는 것이냐? 이것이 내 것으로, 나의 것으로 내가 하는 것이냐? 그렇게 고백하면 방향이 잘못됐다. 우리가 하는 것 같지만 그것을 주신 분이 정말 하나님이시기에 나는 하나님의 것으로 그것을 합니다라는 고백이 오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부유한 자라는 거예요. 둘째로 사명을 가지고 하루를 온전히 살아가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오늘 밤 이야기를 하거든요. 오늘 밤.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가장 중요한 날은요, 오늘이고 지금입니다. 우리 곁에 계신 분들에게 지금이 소중합니다. 응? 또 한번 격려하겠습니다. 오늘이 소중합니다. 여러분, 오늘 잘 살아야 됩니다. 오늘 잘 살아야, 지금 잘 살아야 됩니다.
이 사람은 창고를 내일을 위해서 짓고 있는데요, 그 사람의 계획은 내일이고 미래인데요, 내일이나 미래는 자신의 것이 아니에요. 시간은. 여러분 가운데 내일 일을 예측할 수 있는 분이 있습니까? 일상적인 삶의 예측 말고 여러분의 세세한 모든 내일을 여러분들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보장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우리가 보험을 왜 드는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미래를 예측하고 단정할 수 있다면 왜 보험을 드는 거예요? 왜 아까운 비용을 드는 것입니까? 미래를 모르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미래를 아시는 분은, 우리의 미래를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그 미래는요, 내일은 모레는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단지 오늘 주어진 해가 뜨면서 해가 질 때까지의 삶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살아가고 그 하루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광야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요, 내일 먹을 양식도 안 주셨다고 합니다. 만나 메추라기 주셨는데 내일을 위해서 쌓아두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요, 징계하셨어요. 내일을 준비하는 사람들을 징계하다니요, 이 말이 되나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께서는 그날 받은 것, 그 만나 메추라기 그날 다 먹으라고 했어요. 그날 먹고 그 하루로 족하라고 했으면 내일은 내일 맡기라, 내일은 내일 주겠다. 그것을 모아둔 사람들은요, 뭐냐, 내일을 성실하게 준비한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그것을 순종하지 못했던 사람들이고 내일을 하나님께가 아니라 자신에게 맡긴 사람들이에요. 내일의 시작도 하나님께 맡긴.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물질이 많아서 마음이 안정이 될 수 있고 넉넉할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사실은 때로는 물질이 너무 없고 가난했을 때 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루하루 겨우 살아가는 사람들, 우리는 불쌍하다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그런데요, 정말 그렇게 어렵게 살아가는 그런 삶의 환경 속에서 오늘 하루도 저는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면 그건 축복이에요. 매일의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매일의 순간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다면, 그 믿음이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다면 가난해도 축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주어진 하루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맡기며 그 하루의 시간이 하나님께서 주신 위대한 선물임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나누는 삶을 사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 어리석은 부자는요, 소출을 많이 얻고 나서요, 조금이라도 누구에게 나누고자 하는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그저 모으려고만 했어요. 모으려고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실 때 부유한 사람은요, 돈이 많아서 계속 모아서 내가 가진 것이 얼마가 된다라고 자랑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잔고가 얼마 있다, 그 액수만큼 우리가 부유하다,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부유한 사람은요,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그것을 함께 나누는 사람들이다. 여러분, 미 대륙에 먼저 자리 잡고 있었던 원주민들에게는 포틀래치 문화라고 하는 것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건 뭐냐면 이 사람들이, 인디안들이요, 자기들이 가진 재산이 얼마에 따라서 그 사람의 위치나 지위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얼마나 나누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들의 사회적 지위가 결정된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의 명예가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많이 가지고도 나누지 못하는 사람들은 아주 하급 취급을 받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나눔의 정신은 구약에도요 그대로 있습니다. 여러분, 추수할 때 밭에서 이삭을 다 줍지 않고 일부러 흘리고 가라 말씀했습니다. 또 포도원에 포도도 남기라고 했고 감람나무 열매도 일부러 흘리고 남기라고 했어요. 왜 그랬습니까? 어려운 사람, 가난한 사람들이 와서 그것을 가지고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가지고 갈 수 있도록. 사랑하는 여러분, 가지고 가는 사람도 마음 편하게 가지고 갈 수 있도록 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누가 돕는다, 사람 앞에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저 흘려서 누가 편안하게 가지고 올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가져가는, 구제받는 사람의 입장에서도 생각하면서 그를 존중하는 거예요. 이 구제. 사랑하는 여러분, 신약시대에 와서도 초대교회 구제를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오늘 성찬하면서 헌금한 이 헌금도 구제와 선교에 사용되게 됩니다. 근데 그 정신의 출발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기도와 구제와 금식을 강조하시면서 또 예수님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초대교회 사도들이 구제를 강조했어요. 일곱 집사 세우기도 했고요. 어려운 사람들을 많이 구제했습니다. 우리 수원종로교회도 지난 세월을 돌아보면 이 구제의 사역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심에 바로 주님이 계십니다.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는요, 그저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데 그치지 아니하셨고 주님은 그 살과 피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십자가에서 자티 끼우시면서까지 우리에게 주셨어요. 오늘 여러분들 성찬에 함께 참여할 때 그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들 가슴 속에 스며들길 소원합니다.
내가 주님의 사랑을 먹는구나. 내가 주님의 사랑을 받는구나. 나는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나는 가난하지만 하나님 앞에 부유한 자가 되었구나. 주님이 나에게 그 십자가의 사랑을 주셨기에 나는 부유한 자구나. 이 고백을 하면서 진정 하나님 앞에 부유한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